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부서실 앞에 있는 로비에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이 시기 가운데 가장 실천하기 어려운 말씀이 있다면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저는 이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저자를 통하여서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모이기를 폐하고 없애고 모이지 않는데 너희들은 그러지 말고 서로 권하여 모이기를 힘쓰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말씀처럼 우리는 모일 수가 없습니다. 이 사태 가운데 교회에서 모이는 것이 적대적인 사람들 가운데 둘러싸여서 교회 나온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이 상황 가운데 우리는 이 말씀대로 사는 것이 쉽지 않음을 몸소 체험하고 뼈저리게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대로 모이기를 힘쓰는 것이 우리에겐 아주 불가능한 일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모이기를 힘쓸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아멘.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수의 피, 예수님의 보혈 의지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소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소는 특정한 장소가 아니죠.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서 나아가는 곳 어느 곳이든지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임하시는 성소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몸은 따로 떨어져 있어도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경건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그곳이 바로 우리가 함께 모이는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우리의 몸은 떨어져 있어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함께 모이기를 힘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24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돌아봐야 돼요. 이 히브리서 저자는 바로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이 귀한 말씀을 전해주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멀리 있는 사람들, 함께 자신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리고 보냈어요. 그와 같이 우리에게는 편지보다 더 유용한 수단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직접 전화할 수도 있고요. 문자 보낼 수도 있고요. 영상통화, 음성통화 다 되고요. SNS 통해서 우리 실시간으로 서로의 생각들을, 의견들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과 선행을 가지고서 옆에 있는 사람들을 멀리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함께 영가족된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관심을 가지고 모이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마지막 방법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어저께 나누었던 말씀처럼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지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을 바라보며 함께 마음을 모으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분명히 다시 오실 거예요. 이 땅 가운데 오실 터인데 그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서로를 세워주고 사랑으로 품어줄 뿐만 아니라 모이기를 힘쓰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주께서 우리 삶 가운데 지금 오시기를 원하심을 우리가 깨닫고 주님 내 삶 가운데 지금 오시옵소서 라고 고백하며 또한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 영혼들을 깨워줄 때에 우리는 주께서 오심을 바라보며 항상 모이기를 힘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 우리는 모여야 됩니다. 우리가 부서실에 조만간 곧 모이게 하실 것을, 주께서 그렇게 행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모임을 가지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성소에 나아갈 때, 또한 서로 돌아보면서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할 때에, 또한 우리가 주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면서 모이기를 힘쓸 때에 이 말씀을 온전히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것을 믿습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